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준호 라는 새로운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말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바로 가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저도 제 실력을 보여.
김준호 씨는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전 이렇게 합니다. 저는 <laughs> 이렇게 안 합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전혀 하지 않죠.
캐릭터를 비즈니스.
저는 팡샷이다. 저 완판. 아니, 완판 아프지.
아, 그럼 PVP 1대1 들어오세요.
네.
방 이름이 뭔가요? 예!
네?
방 이름이 뭔가요?
그냥 이응이라고 치고 들어오세요. 아직 아니에요. 이응이라고 일단 쳐놓은 다음에 제가 이응 바로 들어갈 테니까.
잠깐만요. 이렇게 비즈니스는 저의 실력을 강화시키는 겁니다. 이것 봐봐요. 저
아, 이것보단 제가 더 잘하네요.
미쳤다. 아, 들어오십시오, 김준호 씨. PVP 신청합니다. 들어가면 됩니까? 이렇게 대결 들어갑니다. 이응 주세요.
그냥 호빵이라고 치고 들어가세요.
아니, 나 들어갔어요.
아니, 예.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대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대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쉬운 아닙니다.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상대를 찾는 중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역시 좋은 거 안 쓰죠. 역시 안 쓰군요. 좋은 거는 안 써. 56번밖에 승리를 못했습니다. 전 85번에 승리했는데.
상대를 찾는 중. 이게 아닌가 본데요.
역시 잘 못하군요. 아, 이거 완전 안 터지네요. 일단 X 누르고 바로 그냥 우리가 똑같은 데에서 시작합시다. 우리가 똑같이 호빵이라고 치고 누르라고 할 때 바로 누르세요.
그냥
자, 눌러 주세요.
준비 시작. 야, 좀 더 늘렸다.
너는 아니.
상대방 입장 중입니다.
오, 들어왔다.
들어왔습니다. 아,
56번밖에 승리를 못한 사람.
역시 못하군요.
제가 더 빠른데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소리가 들어가네.
아, 재대결 하겠습니다.
컴퓨터가
재대결!
잠시만요.
아, 진짜!
제가 캐릭터 좀 바꾸고 올게요. 스피드 on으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스피드 on으로.
이 사람은 원래 이럽니다.
뭔 소리 하는 겁니까? 당신이 좀.
정강석화!
정강석화라는 엄청난, 엄청난 겁니다. 이거 복수에서 가장 좋은 겁니다. 이거.
호빵 치고 오세요.
아니, 바로 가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안 됐잖아요. 아니, 안 됐잖아요. 제가 더 잘할 것 같군요. 상대를 찾는 중.
상대를 찾는 중.
전 엄청난 정강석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 들어가.
아, 다시 치고 오세요. 너무 느렸습니다, 제가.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오예, 오케이, 오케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 갑자기 이거는
안 들어가집니다. 이게 바로 와파라는 거죠?
와파가 아닙니다. 저는 지금 모바일에 쓰고 있는데요.
와파 터집니다.
지금 머리 쓰고 있습니다. 머리 쓰고 있어요, 여러분. 네, 다른 겁니까?
예.
나갔다 다시 들어오십시오.
나갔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이상한데.
모두 다 깨야죠.
시작을
모두 다 깨야죠. 명창합니까?
전 멈춰야지 않습니다.
그래.
오히려 멈춰야
마지막으로 100, 100, 마지막으로 100, 마지막으로
왜냐면 제가 더 잘할 것 같은데요. 라카시로 해보겠습니다.
100 단계 가서 떨어진 다음에 끝내겠습니다. 100단계 가겠습니다.
뭔 소리 하는 겁니까?
100계단 간 다음에 끝내겠습니다.
역시 못하군요. 역시 못하군요.
저희 이거 한 번만 대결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시작! 아, 잠깐만요.
아, 뭔 소리 하는 겁니까?
준비,
누가 이거를 이렇게 해요?
시작! 누가 이길까요?
역시 제가 이겼군요!
제가 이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당신도 해야죠!
안녕히 계세요.